자, 무과금인데 무려 구단가치 백사조인 형님의 계정에 들어왔습니다. 아, 진짜 대단하시지. 나도 진짜 이 형님은 진짜 리스펙이야. 육 년째 무과금으로 게임을 하고 계시는 형님의 계정에 들어왔고요. 레알 단일이시거든. 어? 무과금으로 저게 되는구나. 야, 근데 나머지도 그렇다고 해서 낮은 게 아니야. 얼토티 날두, 얼토티 벨링엄, 라리가 모리, 라리가 지단, 그 다음에 요렌테 육진 이런 거 쓰고 계시거든요. 아니, 그 다음에 잠깐만요. 티피가 얼마나 있으신데? 야, 진짜 요새 많이 들어오긴 한다. 무과금 맞냐고요? 네, 이 형님 무과금 맞으세요. 예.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형님이 이제 브이아이피 사신데 이건 제가 찍은 거고요. <laughs> 이 형님 계정에 제가 마음대로 만 구천 원 질러가지고 찍었던 거고요. 예, 여기 보시면은요, 성패가 하나도 구매가 안 돼 있습니다. 이만 구천 원, 삼만 구천 원, 칠만 구천 원짜리 아무것도 구매가 안 돼 있으신 우리 형님의 계정에 들어왔습니다. 멤버십에 이거 에프브이 사용도 보시면은요, 딱 이천이십 에프브이. 저 정도면 그거잖아. 핫타임 보상. 핫타임 보상만 받아가지고 이제 어, 그렇게 하고 계시는 형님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아무튼간에 오늘 이 형님이 맡겨주신 거는요, 과연 에프씨에이 보상에서 얼마나 나올지, 에프씨에이 이벤트를 풀참했을 때 얼마나 먹을 수 있었는지와 그 다음에 한 달치 콜라보랑 라그나 스팅 보상, 그 다음에 쿠폰. 이게 언제야? 상해 갔을 때구나. 구월 십사일인가 그쯤이었지? 어, 아마 그쯤이었었던 것 같아요. 쿠폰이랑 이런 거 다 입력해 놓으셨고요. 그 다음에 콜라보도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이렇게 다 참여를 하셨습니다. 한 달 좀 넘고 한 삼십오 일? 야, 이것도 다 받아오셨네. 십오억, 삼십억, 사십억, 육십억. 과연 우리 이벤트가 삼십오 일 동안, 오 주 동안 얼마나 보상을 줬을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짜리 주냐? 오십억! 이거 저가판 열려? 아, 열리는구나. 자, 일단 오십오억에 두 번째 거 삼억. 아, 야, 진짜 리워드 패치 뭐, 업데이트 좀 해요. 삼억 티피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야, 십억 주는 거 맞냐? <laughs> 육십팔억, 칠십팔억. 야, 삼억이면은 저기 백십칠 셰브첸코도 못 사. 어. 자, 요새 드는 생각이 뭐냐면요, 이거 메인 이벤트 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를 모르겠는데? 지금 이게 메인 이벤트인 거잖아요. 우리 이벤트 센터가 서브고. 야, 근데 무슨 메인 이벤트, 이 이벤트 꼬라지가 이러냐? 삼백삼십억? 아, 근데 이렇게 모아놓으면 또 작은 금액은 아닌. 삼백삼십억? 사백십억? 사백구십억? 오백팔십억? 끝이야?
근데 이걸 알아야지. 이
오백팔십억에 사 주야? 한 달을 갈아 넣어. 야, 이거 근데 좀 귀찮지 않냐? 막 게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왜 구십 분부터 시작하는 건 뭐야? 승차 하나만 넣으면 끝이야? 아, 완전 간단하게 돼 있구나. 아, 이거 어, 굉장히 귀찮은 이벤트였네요. 근데 고작 오백팔십억? 자, 일단 사 주 동안 해서 에프씨에이는 오백팔십억 정도 먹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. 자, 과연 삼십오 일치 아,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
일억 삼천만 코인, 주강제 이천 개, 실강제 삼백 개, 골강제 백 개, 엘강제 아홉 개. 와, 씨, 레전더리도 줘? 야, 강제도 개많이 줬다. 와, 씨, 공격지수 다섯 개나 줘? 계좌 이벤트였구나. 티피 어딨어요? 자, 티피가 얼마나 나왔을지. 그러면 만약에 계정을 다섯 개 돌리면 삼조 오천억인 거야? 근데 저게 끝이 아니잖아. 칠천백억에 칠천이백억. 야, 이거 생각보다 많이 준다. 일조가 넘네요, 여러분. 야, 씨, 이 정도 하면 한 일조 한 이천억 정도 되겠는데요? 여기도 딱히 뭐가 로또 터진 거는 없잖아? 여러분, 한 삼십오 일 동안 일조 이천억? 계정을 다섯 개 만들었으면 육조네? 부캐로 나의 귀속 매물을 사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 범위잖아요? 야, 근데 잠깐만. 부캐에는 만천 에프브이도 추가로 주잖아. 야, 그럼 계정 만약 열 개를 돌려서 오십 레벨만 찍고 그 칠천 에프브이씩으로다가 다 하면 일조 오천억 추가되는 거잖아. 부캐 만약에 아홉 개 정도만 만들어서 부캐 아홉 개에다가 이 키보드를 갖다 팔면 사진 사서 육진 만드는 가격까지 다 생각해서 한 일조 정도 생각하면 아홉 개 계정을 만들었으면 구조를 본 거네요? 그럼 만약에 내가 계정을 하나만 했다고 해도 이조 오천억이라고 치면, 심지어 이건 진화도 다 달 수 있는 거잖아. 이조 오천억. 그냥 부캐작 안 한 거예요. 부캐작 안 하고 했을 때 이십오 일 정도? 그러면 여러분 이십오 일만 게임하면 이거가 나오는 거네요? 근데 만약에 내가 부계정을 세 개만 한다고 치자. 재료 만드는 거랑 이런 생각하면 오, 육조? 오, 육조 정도잖아요? 부캐작을 하는 거에 대해서 막 굉장히 뭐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? 근데 나는 그거는 아니라고 봐. 그분도 부캐작 한다고 진짜 개고생하는 거잖아. 키우는 게 얼마나 귀찮은 일인데. 맞아, 나도 못해. 나도 그래서 저기 직원이 하잖아. <laughs> 어, 야, 이 정도가 나오는구나. 그 다음에 각성도 평균적으로 한 삼십은 찍는 거잖아요. 오늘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주로또 형님 덕분에 다시 한 번 더 이제 데이터를 받게 됐는데, 내 구단이 삼조가 안 된다. 그래서 새로 파세요. 내 평균 특훈이 삼십이 넘어. 아, 그러면 그거에 대한 난 가치는 있다고 보거든. 근데 내 평균 특훈이 삼십이 안 된다. 아, 그럼 저는 그냥 다시 키우는 게 맞다 봐. 왜냐면 제가 직접 키워본 사람으로서요, 이 정도 특훈은 찍거든요. 강화도 지금 높잖아요. 평균적으로 칠, 팔이잖아요 다. 솔직히 말하면 제 본캐 할 때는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. 왜냐면 한 판 지면 무조건 세 판 이겨야 퉁이거든. 무조건이야. 거의 진짜 한 백 퍼센트는 그래. 어, 구십구 퍼센트? 그러니까 이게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다고. 근데 부캐는 저도 그만 이겨도 그만 약간 이런 마인드에다가, 왜냐면 한 판 져도 한 판 이기면 다시 복귀가, 복구가 되잖아요. 저는 여러분한테 부캐작을 권장할 것 같아요. 왜냐면 부캐가 많아진다는 이야기는 결국 매물을 푼다는 거거든요. 에프브이 무료로 받은 걸로 뽑아서 갖다 파는 거고, 그 다음에 일일 미션이나 이벤트 참여해가지고 나온 선수들도 이적시장에 던지는 거잖아요. 시세도 대신에 그만큼 같이 오르지 않냐고요? 그렇긴 하죠. 근데 여러분, 난, 나는 물어볼게요. 시세는 안 올라가지만 카드가 안 구해지는 게 스트레스인가요? 시세는 올라가지만 아무튼 카드가 풀리는 게 좋은 건가요? 어차피 카드 안 나오면 시세는 올라. 카드가 없으니까 품귀 현상이 생기면서 수요를 공급이 못 따라오니까 계속 가격이 오르는 거란 말이죠. 내가 영진 사고 싶으면 영진 사야 되고, 일진 사고 싶으면 일진 사야 되고, 이게 맞는 거라고 생각하거든. 근데 우리 이거 뽑으면 뭔 생각부터 해? 사진 만들어서 내놔야지.
어떤 게임에서 그래 내가 사진을 만들어야 판매하는 메리트가 생긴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. 마냥 좋은 건 없어. 무조건 무언가 단점이 있어. 자본주의 봐봐. 자본주의의 문제가 뭐예요? 빈부격차잖아. 그렇다고 해서 공산주의로 살 거야? 그것도 아니잖아. 지금 우리 게임이 정상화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부캐 많이 키우시는 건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. 빠른 사람은 십 분이면 끝내고 느리면 삼십 분 정도 걸린대. 시간 빌게이츠까지는 안 가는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, 나 이제 딱 말할게. 무과금 앞으로 힘들다고 징징대지 마. 이거는 진짜 나중에는 내년이면은 한 무과금이야 계정 만들면 이십 조 먹고 있는 거 아니야? 어린이 친구들이 오해하는 게 있는데 과금하면은 되게 게임 쉽고 행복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과금한다고 해서 마냥 행복하지 않아. 맞아. 왜냐면 과금을 해봤자 카드를 못 사. 씨. 갑자기 존나 빡치야. 어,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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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설마 이적 시장에? 아, 진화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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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화요. 아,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저 놀랬습니다. 예, 이터널 하나가 또 굴러다니신다는 줄 알고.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어우, 새빨개. 그렇지. 공산도 이러네. 아마 이거 딱 그거 같아. 아까 내가 말한 히바우드처럼 어, 이거 그거 용도신 것 같아. 아, 맞아. 아니면 그냥 이걸로 진장하시는 분들도 있어. 그냥 이런 거 하나씩 걸어두면은 럭키로 사지니까 육진에다가 팔고 이러시는 분들 많아. 오케이. 만약에 이진화를 성공하면은 무과금 계정에 이터널 육진 세 개인 거네. 자, 마지막 하나 딱 터뜨리고 가겠습니다. 하... 하... 나 왜 이렇게 육진 잘하지? 어... 음... 무과금 이터널 육진 노진보를 내가 어느 나라 세상이냐. 그러네. 아, 맞네. 노진보시구나. 에스장 육진 바로 나자!